안녕하세요. 박원일입니다. 어느 분이 천국에 대한 에피소드를 듣고 저희 교회 페이스북에다가 질문을 남겼는데 댓글을 달고 또 거기에 대한 물음과 댓글을 달다 보니까 하느님의 아들이라는 표현까지 나오게 됐습니다. 그래서 이번 에피소드에는 하느님의 아들을 거기에 관해서 말을 이어볼까 하다가 두 가지 면에서 시기상조라는 느낌이 들어서 포기했습니다. 하나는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말이 하느님 이해를 전제하고 있는데 그게 그렇게 간단한 문제가 아닙니다. 이제 한 10개도 안 되는 에피소드를 내놓고 혹 어떤 사람이 좋다고 하니까 그냥 호기심에 들었다가 너무 놀라 자빠지실까봐, 그리고 다시는 안 들으실 수도 있겠구나 해서 좀 내공을 좀 더 쌓은 다음에 몸보신을 하고 그리고 하느님 아들 이런 얘기는 해보자. 그런 세심한 배려에서 다음으로 미룹니다. 또 하나는 하느님의 아들이 갖는 정치적인 의미를 함께 생각해 보아야 하는데 그 사회적 배경이 되는 단어가 메시아라는 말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그것을 먼저 살펴볼까 합니다. 근데 단지 메시아나 그리스도라는 말 그 자체로는 별 의미가 없습니다. 상품성이 없습니다. 그냥 어떤 단어에 대한 뜻풀이에 불과하고 그래서 나와는 별 상관없는 얘기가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들 실제적인 삶과 관련이 있어야 뭔가 의미가 있다고 봐서 오늘 제목을 그렇게 달았습니다. 그리스도인, 뭐 하는 사람인가? 제가 어느 목회자들 모임에서 그리스도인이 누굽니까? 뭐 하는 사람입니까? 하고 물었습니다. 저는 종종 이렇게 그리스도인의 정체성을 이끌어낼 목적으로 이 질문을 던지곤 하는데, 많은 사람들이 그리스도인이라 하느님을 믿는 사람이라 이러고 얘기를 합니다. 그럼 또 묻죠. 유대인도 하느님을 믿으니까 그리스도인이라고 할 수 있습니까? 무슬림, 회교도들도 하느님을 믿고 또 많은 사람들이 무의식 중에 아이쿠 하느님 하면서 하느님을 부르는데 이들도 그러면 그리스도인입니까? 그러면 대부분 그렇게 말하죠. 그 사람들이 믿는 신은 야훼고 알라고 또 다른 신을 믿는다고 그렇게 말합니다. 자신이 믿는 하나님, 그분이 진짜 하느님이라고 말하죠. 여기서 우리가 피하려고 했는데 다시 하나님, 하느님 이런 말이 등장하네요. 만일 절대자 하느님의 이름이 있다고 치고 그래도 그것이 우리가 주장하는 하나님이 아닐 것은 분명합니다. 야훼가 아니라면, 알라가 아니라면 똑같은 의미에서 어떤 이름을 붙여도 그 하느님은 아닙니다. 일단 이런 논쟁은 접어두고 하느님이라는 말을 통해 전하려는 그 초월적 존재의 눈을 돌리기로 합니다. 우리가 신, 하느님을 말할 때 그것이 존재하냐 아니하냐는 신의 문제지 우리들 문제가 아닙니다. 우리가 신을 말하는 이유는 그것이 나와 연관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질문의 차원이 다릅니다. 신 혹은 우주의 근원에 대한 동양과 서양의 이해와 접근 방식이 다른데, 일단은 우리들 말과 생각의 이리저리 튀어다니는 것을 막기 위해 기독교와 관련된 서구 종교에만 제한을 두고 좁혀서 생각해 보기로 합니다. 혹자는 계시 종교를 말하는데 서구의 이해, 문화 특정상 그렇다고 치고 그냥 넘어가고, 그럼 이것을 누가 가장 확실하게 보여주는가? 여기에 따라 소위 서구의 3대 종교, 아브라함 종교인 유대교, 기독교, 이슬람교가 갈립니다. 가장 오래된 유대교에서는 모세가 하느님을 가장 잘 보여준다고 가르칩니다. 기독교, 그리스도교에서는 예수가 하느님을 가장 잘 보여준다고 믿습니다. 같은 것을 이슬람교에서는 모하메드에서 찾습니다. 어느 주장이 맞고 틀리고는 선택의 문제고 논리상으로 모두 같은 선상에 있다고 봅니다. 누가 보이지 않는 하느님을 가장 우리에게 잘 나타내는가? 모세냐? 예수냐? 모하메드냐? 그리스도인들에게는 예수가 답입니다. 앞에서 보통 사람들이 그리스도인이라고 하면은 하느님을 믿는 사람이라고 이렇게 이해 혹은 오해한다고 말했었는데, 이제 우리는 그리스도인이란 예수를 믿는 사람으로 이렇게 좁혀서 말할 수 있습니다. 그리스도인, 이 말 자체는 성서에 세 번밖에 안 나옵니다. 사도행전 11장에 보면은 제자들이 안디옥에서 비로소 그리스도인이라 불림을 받게 됐다. 사도행전 26장에 보면은 아그립바 왕이 바울에게 그러죠. 야, 말 몇 마디 가지고 나를 그리스도인으로 만들려고 하냐. 베드로전서에서 보면은 그리스도인으로 고난을 당할 때 뭐 부끄러워 말고 이런 얘기가 나옵니다. 근데 이 모든 구절은 그리스도인에 대해 어떤 설명도 하지 않고 정의도 내리지 않습니다. 그리스도인이 뭐 하는 인간들이냐.
여기 왜 그리스도가 등장할까? 그리스도라는 말은 히브리어 메시아를 번역한 말입니다. 메시아란 또 무슨 뜻인가? 우리들이 메시아에 대해서도 잘못 이해하고 있습니다. 사람들이 메시아는 구세주란 뜻이라고 별 생각 없이 그냥 말합니다. 근데 구세주는 말 그대로 The Savior of the World, 세상을 구하는 사람이란 말로 당시 로마 제국 하에서는 로마 황제에게 붙였던 칭호입니다. 구세주도 그런 역사적인 상황에서 이해해야 합니다. 일단 그리스도는 메시아를 번역한 말이고 메시아란 기름 부음을 받은 자란 뜻입니다. 시편 2편에 보면 열방이, 나라들이 여호와와 그의 메시아를 대적한다고 적고 있습니다. 여기서 그의 메시아란 그의 기름 부은 자입니다. 그의 그리스도입니다. 그럼 왜 기름 부음을 줄까? 여호와, 야훼의 일을 대신하기 위해서입니다. 당시의 세계관에 따르면 세상에는 신들이 많습니다. 당연히 최고의 신도 있습니다. 근데 신들이 자신들에게 각각 맡겨진 나라를 따로 나누어 다스립니다. 일종의 지역구를 담당하게 됩니다. 신명기 32장 8절에서 9절에는 이런 오래된 신학적인 전통이 반영되어 있습니다. 공동번역을 따라서 읽으면은 지존하신 이께서 만방의 땅을 나누어 주시고 인류를 갈라 흩으실 때 신들의 수효만큼 경계를 지으시고 민족들을 내셨지만 야곱이 야훼의 몫이 되고 이스라엘이 그가 차지한 유산이 되었다. 여기서 야훼가 지존하신 이라고 꼬집어 말하지는 않지만 신화마다 은근히 자기네 신이 지존하신 이, 곧 최고의 신인 엘 자리에 가 있습니다. 자기가 믿는 신이 여러 꼬붕 중에 하나라고 하면 아무래도 기분 나쁘죠. 우리가 세계 지도를 놓고 보면은 언제나 우리나라가 중앙에 위치하는 것과 같습니다. 신들의 숫자만큼 당시 우가리트 신화에 나타난 팔레스타인 신관에 따르면 최고신 엘에게는 70명 아들이 있었습니다. 왜 70명이냐? 당시 세계에는 70개의 국가가 있었다는 생각에서 신들도 그 숫자에 부합해야 한다고 봤기 때문입니다. 히브리 성서가 구약 성서로 번역된 것이 70인 역이고 복음서에 보면은 12제자를 전도여행 보내지만은 누가복음에서는 그 외에 또 70인을 이방인에게 전도여행 보내기도 합니다.
이렇게 신들이 각각의 나라를 담당하지만 신들의 입장에서 인간들을 직접 다스린다는 것이 어째 좀 쑥스럽고 쪽팔린 일입니다. 그래서 대리 통치자를 세우는데 그것이 메시아, 그리스도입니다. 인간들은 종종 이들을 왕이라 불렀습니다. 이렇게 볼 때 왕이란 정치적 지도자로서 메시아의 한 부분, 한 역할을 담당합니다. 물론 다른 메시아도 있죠. 다른 그리스도, 똑같이 기름 부음을 받고 다른 형태로 하느님의 일을 하는 사람도 있다는 말입니다. 구약 전통에서는 제사장도 예언자들도 모두 기름 부음을 받았습니다. 후에 메시아 사상이라는 것이 생겨나지만 역사적인 관점으로 보면 메시아 사상이란 이스라엘의 왕권 회복이라고 잘라 말할 수 있습니다. 근데 왕권이 몰락한 상태에서 회복의 기미가 보이지 않자 왕과 제사장이 함께 다스리는 그런 세상을 꿈꾸었는데 그조차도 포로기 이후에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그래서 스가랴서 등에 보면은 사실 왕은 이름만 걸려있지 제사장 중심의 성전 체제가 일어나게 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왕된 메시아, 왕된 그리스도의 꿈은 사라지지 않습니다. 이 사해문서에 보면은 말세에 두 명의 메시아가 온다고 보았는데 하나는 다윗의 후손 가운데서 다른 하나는 아론 제사장의 후손 중에서 메시아가 일어난다고 보았습니다. 다시 우리들 문제로 돌아와서 그리스도인이란 이렇게 그리스도, 메시아, 기름 부음을 받은 자와 연관이 있습니다. 마치 musician이 music, 음악과 관계된 사람을 말하는 것처럼, 그리고 politicians, 정치인이 politics, 정치와 관련된 사람인 것처럼 크리스천이란 크라이스트, 그리스도와 관계된 사람입니다. 근데 그리스도를 이렇게 두리뭉실하게 정의하는 것만으로는 아무래도 부족합니다. 그리스도란 마치 사장님, 목사님, 선생님처럼 일반 명사입니다. 악덕 기업주도 있고 엉터리 목사도 있습니다. 포악한 대통령도 있습니다. 여기서 초점은 어떤 사장님이냐, 어떤 대통령인가를 묻고 있습니다. 어떤 그리스도인가를 묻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바로 이 질문에 대한 답입니다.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선언이고 이런 고백을 하는 사람이 그리스도인입니다. 오늘 묵상의 주제고 핵심입니다. 어떤 말과 개념을 말할 때에는 그 상대 개념을 설정해야 된다고 여러 번 강조했는데 예수가 그리스도라고 말할 때 우리는 최소 두 가지 상대 개념을 떠올리게 됩니다.
하나는 유대 전통에서 볼 때 왕이 그리스도라고 보는 일반적인 견해인데 그것을 염두에 두고 다른 이해를 말합니다. 또 하나는 하느님의 아들, 이것 역시 왕을 가리키는 말인데 로마 제국의 핵심 이데올로기 중 하나로 로마 황제를 지칭하는 말입니다. 마가복음 1장에서 하느님의 아들 그리스도 예수라는 표현, Jesus Christ, the Son of God, 예수가 그리스도고 예수가 하느님의 아들이라는 선언입니다. 여기서 그리스도와 하느님의 아들이란 말은 이미 정치적으로, 사회적으로 잘 정리되고 자리매김한 그런 표현입니다. 그런데 거다대고 예수를 가리켜 하느님의 아들 혹은 그리스도라고 부르는 것은 코미디 중에 코미디입니다. 이것이 그냥 장난이 아니고 실제 고백이라면 문제는 더욱 심각해집니다. 저기 저 위에 앉아있는 사람이 아니라 예수야말로 진짜 그리스도다. 예수가 진짜 하느님의 아들이다. 이런 고백을 하는 사람이 미친 것이 아니라면 이것은 반역입니다. 예수는 말합니다. 왜 서기관들이 그리스도를 가리켜 다윗의 후손이라 하는가? 전통적 이해에 따르면 당시의 예루살렘 신약으로 보면 그리스도는 당근 다윗의 후손이라야 맞습니다. 문제는 여기서 예수가 다른 이해를 제시한다는 점입니다. 그리고 그 이면에 기존의 체제와 신학에 대한 불신과 비판이 도사려져 있습니다. 다윗의 후손, 왕된 그리스도가 너희에게 해준 것이 무엇이냐? 그런 그리스도가 우리에게 무슨 쓸모가 있느냐 하는 물음입니다. 그리스도가 본래 하나님의 뜻을 행하기 위해 선택된 자라면 하느님이 해야 할 일을 보여주어야 마땅한 것이 아니냐. 사람들이 행복하게 살도록 이 썩을 뿐더라. 백성들이 즐거워 듣더라. 이 말을 들은 백성들도 같은 생각이라는 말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라는 말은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말이고 더 정확히는 예수야말로 그리스도라는 말입니다. 따라서 그리스도인은 그 고백과 함께 예수의 정신을 쫓고 실천하는 사람들입니다. 예수가 그리스도로서 일반 정치가와 다른 형태를 보였다면 우리 역시 그런 왕된 그리스도로서의 명예와 권력을 탐할 것이 아닙니다. 예수가 그리스도로서 예루살렘 대제사장과 성전체제에 맞섰다면 우리 역시 제도권 하에서 그런 부와 권력을 탐해서는 안 될 것입니다. 그런 복음과는 다른 복음을 예수는 가르칩니다.
이 말을 우리 실제 신앙생활에 적용해 살펴보면, 만일 우리가 교회 생활을 통해 세상이 추구하는 그런 가치를 얻고자 한다면 이는 그리스도 교회에 대한 근본적인 오해에서 비롯된 결과입니다. 그리스도인이 된다 함은 세상의 가치 체제에서 성공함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부를 약속하지 않습니다. 그것은 가짜 복음입니다. 그리스도인이란 무엇이든 할 수 있는 절대 권력자가 됨을 의미하지도 않습니다. 그런 식으로 기도를 하지도 않습니다. 그리스도인이 무엇인가 어떤 일을 꼭 성취해야 한다면 오히려 그것은 세상이 추구하는 것과 정반대되는 일입니다. 사람으로서 마땅히 살아가야 할 길을 보여준 이가 그리스도라면, 그리스도인이란 사람이 마땅히 걸어가야 할 길을 묵묵히 사는 그런 사람들입니다. 행복한 한 주간 보내시기 바랍니다.